실험을 할게요. 오링 테스트라고 해서 예전에 상당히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오링 테스트 저랑 같이 해볼까요? 해보세요. 어, 예, 꼭 치고. 자, 이거 손 좀 밑에 놓으시고요. 그냥 제가 여기다 올려놓을 거예요. 자, 그죠? 자, 다시 좀. 제가 이거를 들고 계세요. 제가 여기다 놓을 테니까 들고 계셔야 돼요. 어때요? 똑같은 힘을 줬는데 그 이 아시는 이 책임감과 책임이 지어지지 않는 말에 대해서 엄청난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오링 테스트는 어, 심리 테스트예요. 심리적으로 상대방을 이용하는 그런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지구수맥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전라남도 광주시 북구에 있는 한 주택가에 와 있습니다. 어, 이곳에 이사 온 지는 어, 일월 달에 이 집을 사서 어, 오셨답니다. 그러면서 어, 집이 예, 좋은 느낌이 없고 그래서 저를 어, 불러주셨습니다. 자, 이 집의 기운이 예, 어떤지 먼저가 저는 제일 궁금해요. 지금도 어, 별로 좋지 않아요. 제가 가만히 기운을 느끼면은 여기 머리 둘레에 어떤 느낌이 있어요. 이 약간 저리저리한 느낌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게 기운, 터의 기운을 읽으면 이렇게 움직여요. 자, 보시면은 저는 손이 하나도 안 움직이는데도 네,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먹어요. 안쪽으로 먹는다는 거는 좌측에 기운이 있다는 거고요. 아, 한번 그 기운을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어, 저 이쪽을 열두 시 잡고 여섯 시를 잡았을 때 이거 아홉 시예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자, 여덟 시경에서 섰고, 자, 일곱 시경서부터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고 이쪽 넘어가면 딱 서버려요. 우측이라. 예, 우측은 서요. 근데 좌측에서는 엘로드가 움직이게, 어, 이렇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위치한 이 터의 기운, 어, 맞지 않아서 기운이 확 눌려요. 자, 이런 기운이, 예, 우리 인간이 이 사는 이 집, 집터에 영향을 크게 주고 있습니다. 그 터가, 아, 좋으려면 이 터의 기운이 정확히 전면에 두어야지만이, 어, 좋은 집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기운을 한번 눈을 찾아볼게요. 눈이 차, 딱 맞춰지면 딱 벌어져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기운이 벌어집니다. 상당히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터예요. 그러나 맞질 않았어요. 집이 이런 식으로 이 전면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자, 이 기운을, 어, 정확히 이 집하고 일치를 시켜서, 어, 이 집이, 예, 좋은 집이 될 수 있도록, 어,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 터의 기운을 옮겨 놓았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면, 어, 좀 전만 해도 안으로 확 먹어졌어요. 좌측으로 다 확 제껴지던 엘로드 자체는 가만히 서 있습니다. 지금, 어, 건물이 첩첩첩첩 쌓여져, 쌓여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 기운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우선 막히는 부분을 찾아서 빨리 당겨 오겠습니다. 그냥 놔둬도 들어와야 자연적으로 다 이 터에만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모든 건물을 통과하고서 오는데, 아, 그걸 좀, 아, 빨리 오게 그럼, 음, 잡아당기겠습니다. 자, 제가 염력으로 다 오백 미터를 빠져나가니까 쫙 벌어져요. 자, 이 기운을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 기운을, 아, 모두 잡아 당겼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벌어지죠? 자, 이게 터의 기운입니다. 이 기운이 맞아야지 이 집은 명당이 되는 거고요. 이 집에 물길이 얼마나 있을까요? 어느 분이든 가면, 아, 물, 이 몸이 안 좋다라면 저 침대에 이리저리 얼기설기 물길을 만들어 줍니다. 그렇게 물길이 많은 흔한 그게, 에, 그런 게 물길이 아닙니다. 자, 물길은 있어요. 한번 볼까요? 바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쪽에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저쪽으로 빠져나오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물길 한번 읽어볼게요. 자, 물길, 물길의 예, 파장. 사람이 읽어낼 수 있는 영역대의 주파수가 올라오기 때문에 엘로드가 반응한다고 항상 말씀드려요. 어, 물길의 에, 그 파장, 그 파장이 인간에게 이, 악영향을 주지 않지만 그 밑에서 움직이는, 에, 우리 지구는 하루 이십사 시간에 한 바퀴를 돕니다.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 핵은 이 마그마라는 그 존재는 어마어마한 속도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장이 발생이 돼요. 그 자기력이 지구의 전체를 빠져나오면서 그 맨틀에, 어, 필, 이 금속과 뭐 철, 주 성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파장은 바뀐다고, 어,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 지표면을 뚫고 나왔을 때는 한 가지의 고유 파장이 우리 몸을 해치고 힘들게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 이분들의 잠자리 한번 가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 지구의 그 에너지체가 올라오면서 입자들이 부서지면서 밀려다닙니다. 그게 바로 중력을 만드는 힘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요. 한번 그 중력이 밀려오는 곳을 찾아서 혈침으로 다, 어, 눌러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제가 이 방향에서 움직이죠. 그죠? 자, 여기다 혈침을 놓겠습니다. 자, 혈침을 놓고 밀려오는 파장들, 그 에너지들은 멈춰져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좀 잠시 후면 직접 멘트를 지나면서 올라오는 파장들, 우리 몸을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그 파장들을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한번 이분의 머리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보면 기의 파가 움직여요. 크게. 기의 파가 있으면, 어, 꿈을, 예, 꾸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꿈을 상당히 많이 꾸는 그런 자리가 되겠고요. 어, 지금 보면은 허리 쪽 자고 일어나면 몸은 안 무거우세요? 무거울 것 같은데 뻑적지근하고 무겁고. 지금 사장님은 예전에 있던 자리, 잠자리 되게 안 좋으셔서 몸이 틀어진 거 아세요? 몸이 무너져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잠이 안 와요. 잠을, 잠을 이룰 수 없는 그런 기라는 파장이 있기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자, 기의 파가 있습니다. 여기도. 자, 보면은 이렇게 파가 있어요. 자, 여기는 기에 와서 아래 위로 두드리기 때문에 몸이 무겁고 아파지는 그런 현상을 만들어주는 그런 파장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 이 파장이 머리에 위치하게 되면 불면증이 생기는 그런 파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알아봤고요. 이사 온 지가 별로 얼마 안 돼서 이 자리에 아직, 어, 적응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조금만 더 지나서 적응이 된다 할 경우에는 이곳에서, 어, 꿈을 많이 꿀 거고요. 자, 이곳은 아드님이 자는 곳입니다. 한번 이 아드님의 잠자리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어, 꿈을 꾸는, 꿈을 꿔요. 이 파장이 와서 이 정도 크기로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학생들이 공부하는 자리예요. 공부하는 자리에, 어, 보게 되면은 자, 이게 파장들이 있습니다. 어, 이 정도 파장은 이, 이 집에 거의 다 이런 파장들이 많아요. 자, 기의 파가, 어, 상당히 큰 폭으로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먼저, 먼저 분들도 이 기운, 터의 기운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어, 이분들도 좀 좋지 않았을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악몽을 많이 꿨었을 거예요. 어, 이 모든 터, 터에, 어, 인혈을 가득히 채워서, 어, 집을 좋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쪽에서 혈침을 찍어놔 가지고, 어, 지금 이쪽은 다 읽어낼 수가 있어요. 침을 빼겠습니다. 자, 제가 혈침을 걷었고요. 자, 이곳에 모든, 에, 에너지를 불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 인혈을 제가 가득 채워놨습니다. 좀 전에 물길이 있었죠. 물길 한번 읽어볼게요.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모든 파장들을 잠재워 놨습니다. 이곳은, 어, 편안하고 좋은 집이 됐어요. 자, 제가 하는 게 있죠. 터주. 어, 터주라 하면 이 사람의 영이에요. 귀신이에요, 귀신. 예. 어, 제가 살기 살기 하니까 뭐 살기가 어디서 들어오네 뭐 하네. 근데 살기라는 건 사람의 영혼이에요. 어, 사람의 영혼이 들어와서 이 어떤 안 좋은 기운을 뻗치고 있는 거지. 어, 집안에 뭐 집안이 안 좋아서 살기가 생기고 뭐 생기는 게 아니에요. 살기는 생기는 게 아닙니다. 들어오는 거예요. 영적인 기운이 들어와 있는 게 살기입니다. 제가, 어, 너무 이 살귀 살귀 하니까, 어, 무서워, 무섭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살기라고 썼어요. 사실은 이곳에도 그런 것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 안에, 예, 이 장신구에 뭐가 있습니다. 잡아낼게요. 어, 제가, 어, 이렇게 뭐에 뭐가 있다 뭐가 있다 하니까 그걸 갖다 버리세요. 그러지, 그러시지 않은 게 좋은데, 어, 그러지 마세요. 이 집에서 그게 거기에 앉아 있을 수 있고 그 집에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모든 저기를, 어, 내 집에 있는 거를 갖다 버리시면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자, 저 침대 끝에도 하나 있네요.
자, 예전에 이렇게 집을 보면은 다락이 많아요. 다락방. 예, 다락방이 있고요. 한번 볼게요. 자, 이 다락에는 없어요. 음, 여기도 없고요. 자, 여기도 다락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뭔가가 있어요. 학생이 있는 곳에, 예, 앉아 있는 곳에 여기 파동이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움직이죠. 자, 움직입니다. 자, 이쪽 빠져나올게요. 자, 다시 들어갈게요. 여기 의자에 앉아 있어요. 그럼 여기 앉아 있으면 허리가 아플 거예요. 아, 여기 앉아서 있으면은, 아, 사람이 앉으면 허리가 많이 아프게 만들어요. 자, 이걸 잡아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그림에 기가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기가 나오질 않습니다. 고인의 초상화가, 초상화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는 영적인 게 붙을 수 있어요. 지금 몸이 상당히 무거워요. 네. <laughs> 무거워요. 그죠? 네, 뭐가 매달려 있어요. 그죠? 네. 지금 보면은 예, 엘로드 자체가, 어, 움직여요. 자, 한번 이분의 영적인 부분을 떼어내겠습니다. 자, 지금 영을 떼냈어요. 자, 이분이 지금 이 영이 올라가고 신경계통, 목에서 내려오는 신경계통에, 아, 데미지를 줬어요. 그래서 몸이 전체적으로 무겁고 어깨도 좀 안 좋을 거예요. 그죠? 귀신이 침을 박아놓은 자리가 요 자리예요. 요 자리에서 그래서 이쪽 어깨 쪽보다 많이 힘들 거예요. 맞습니까? 맞죠? 자, 여기 누를게요. 많이 아프죠? 네, 많이 아플 겁니다. 팔이 뻑뻑하고 어깨가 많이 눌리는 형태였죠?
네.
자, 이렇게, 어, 사람 몸에 올라타갖고, 어, 기운을 빨아먹어요. 어, 제사 지낼 때 제사 음식 많이 해놓으시죠? 자, 제사 음식 가서, 어, 귀신들이 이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 하나도 못 드세요. 그분들은 이 영혼은, 어, 기운을 먹게 돼 있습니다. 전혀 드시지 못합니다. 그냥, 어, 많이 해놓으면 많이 해놓을수록 자신이, 자손들이, 어, 그렇게 대접했다고 여기기 때문에 많이 하는 거지 하나 드시지 못합니다. 사람의 기운, 어, 터의 기운 이런 걸 드시는 거예요. 자, 한번 어깨 한번 움직여 볼까요? 팔 어때요? 가볍습니까?
아, 어, 오른쪽이 좀 가볍네요.
많이 좋아졌어요?
응, 좀 좋아졌네요. 응.
자, 이렇게 우리 인간의 몸에 올라타서, 어, 기운을 빨아먹습니다. 그게 바로 영체예요. 어, 심한 분들은 팔 자체를 못 쓰게 신경을 제대로 어, 찔러 놓으면 팔이 안, 안 움직여요. 그리고 이분은, 어, 지자전 파장에 에, 몸 자체가, 어, 다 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몸이 변형이 온 거예요. 예, 이 근육을 제대로, 어, 유-, 전부 이 텐션 유지를 못 해준 거예요. 그래서 무너지기 시작해갖고, 어, 척추가 흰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 상태로 살으셔야 돼요. 교정이 안 됩니다. 그때 당시에 몸이 안 좋았을 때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몸을 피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어요. 둔감해서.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몸이, 어, 이렇게, 이렇게 틀어져 있는 그런 형태가 되신 겁니다. 자, 어, 이렇게 전남 광주 광역시에서, 어, 지구수맥이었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좋은 정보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